성도님, 지난 세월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많이 했던 말이 무엇인지 기억하시나요? 아마 밥 먹어라, 일찍 자라, 그리고 가장 많이 하신 말씀은 아마 공부해라가 아니었을까요? 우리는 사랑해서 했던 말들이 때로는 아이들에게 지긋지긋한 잔소리가 되기도 하고 벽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도님, 그 지긋지긋했던 잔소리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굳게 닫힌 세상을 여는 마법 같은 열쇠가 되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 밤 도무지 열리지 않는 막막한 인생의 문 앞에 서 계신 당신에게 하나님께서 수천 번 넘게 반복해 오신 인생의 비밀번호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금 그 신비로운 사랑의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어느 집에 게임을 너무나 좋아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학교만 다녀오면 가방을 내팽개치고 컴퓨터 앞으로 달려가는 아들을 보며 아버지는 늘 마음이 조마조마했지요. 눈이 충혈될 때까지 모니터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아들의 뒷모습을 보며 아버지는 생각했습니다. 저 녀석이 제 앞가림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참다 못한 아버지는 어느 날 큰 결심을 하고 컴퓨터에 비밀번호를 쾅 걸어버렸습니다. 아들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죠.
아버지, 비밀번호가 뭐예요? 게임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아들이 며칠을 졸라봐도 아버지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단 한마디만 던졌습니다.
공부해라.
에이, 딱 30분만요. 친구들이랑 약속했단 말이에요.
아들이 거실 바닥을 굴러봐도 아버지의 대답은 녹음기를 틀어놓은 듯 똑같았습니다. 공부해라. 아침에 눈을 뜨면 공부해라. 학교 갈 때도 공부해라. 심지어 아들이 게임기 근처만 가도 아버지는 등 뒤에서 공부해라 라는 말을 화살처럼 날렸습니다. 아들은 그 소리가 정말 지긋지긋했습니다.
아버지는 나한테 관심도 없나 봐. 어떻게 하는 말이 매일 똑같아.
아들의 마음속에는 아버지에 대한 서운함과 화가 차곡차곡 쌓여갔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외출하신 사이 아들은 컴퓨터 앞에 앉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모니터에는 차가운 입력창만 깜빡이고 있었죠. 아들은 화가 난 마음에 비웃는 듯한 기분으로 평소 아버지가 귀에 못이 박이도록 했던 그 지긋지긋한 말을 키보드로 한자 한자 꾹꾹 눌러 쳐보았습니다. 공부해라. 그 순간이었습니다. 띠링 소리와 함께 굳게 닫혔던 컴퓨터가 마법처럼 활짝 열렸습니다. 아들은 멍하니 화면을 쳐다보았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괴롭히려고 했던 그 잔인한 잔소리가 사실은 자신을 위해 아버지가 정성껏 설정해둔 가장 확실한 비밀번호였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닫게 된 것입니다. 성도님, 이야기를 들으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사실 우리 인생도 이 아들의 컴퓨터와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삶이 밑바닥처럼 느껴질 때 내 힘으로는 도저히 열 수 없는 거대한 벽 앞에서 우리는 울먹이며 묻곤 합니다. 하나님, 제 인생의 비밀번호는 대체 무엇입니까? 왜 저를 이렇게 내버려 두시나요? 그런데 성도님, 그때 가만히 귀를 기울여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에게 수천 번, 수만 번 반복해서 같은 비밀번호를 알려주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잔소리처럼 듣고 흘렸거나 너무 당연해서 잊어버렸던 그 음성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창에 반복해서 입력하고 계신 회복의 비밀번호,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아들아, 딸아, 다시 힘을 내라. 우리는 하나님이 왜 좀 더 화려하고 멋진 대답을 주지 않으시는지 의아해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님, 아버지가 아들에게 공부해라 라고 했던 그 말이 결국 아들의 미래를 여는 유일한 열쇠였던 것처럼 우리가 가장 힘들고 지쳐 있을 때 그 어떤 복잡한 신학이나 지식보다 우리를 즉각적으로 살려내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래도 사랑한다는 반복되는 그 음성입니다.
삶이 밑바닥까지 내려갔을 때, 아무도 내 편이 없는 것 같을 때, 그저 마음의 창에 주님이 주신 이 비밀번호를 입력해 보세요. 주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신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무너진 삶을 다시 가동시키는 가장 위대한 기적이 될 것입니다. 성도님, 주님은 성경 곳곳에서 이 비밀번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공부하는 마음이 아니라 주님이 나에게 보내신 사랑의 편지를 읽는 마음으로 이 말씀들을 가만히 들어보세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스바냐 3장 17절. 주님은 당신을 보며 기쁨을 이기지 못하신답니다. 당신의 존재 그 자체를 사랑하시기에 당신이 무너져 있을 때도 그 곁을 잠잠히 지키고 계십니다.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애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예레미야 31장 3절. 당신이 잘할 때만 사랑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변하는 사랑도 아닙니다. 영원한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시기에 오늘 당신이 밑바닥에 있을지라도 주님은 그 인자한 손길로 당신을 다시 이끌어 주십니다. 인생의 가을을 지나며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고 자녀들은 다 커서 품을 떠나며 내 자리가 점점 좁아지는 것 같은 쓸쓸함이 찾아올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우리는 내가 쓸모 없어진 것은 아닌지, 하나님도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닌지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성도님, 기억하십시오. 삶의 밑바닥 가장 초라하다고 느껴지는 그 자리에서도 변함없이 들려오는 그래도 사랑한다는 음성, 그 반복되는 은혜가 성도님의 남은 생애를 가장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인생이 꽉 막힌 것 같습니까? 그 마음의 창에 하나님의 사랑을 입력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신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무너진 삶을 다시 가동시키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이제 우리 마음의 모든 짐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제가 드리는 이 기도가 성도님 당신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무거운 몸과 고단한 마음을 이끌고 주님 발치에 앉았습니다. 평생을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앞만 보고 정신없이 달려온 것 같은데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예전 같지 않은 몸의 기력과 여기저기 쑤시는 관절, 그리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자녀들의 소식에 가슴이 덜컥 내려앉을 때가 참 많습니다. 주님, 솔직히 고백합니다. 내 인생의 문이 꽉 막혀 있는 것 같아 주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래도 평생 주님을 섬기며 살아왔는데 왜 제 노년은 이렇게 쓸쓸하고 답답합니까? 라고 남몰래 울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은 저에게 다시 말씀하시네요. 그 모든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은 단 한 번도 나를 향한 사랑을 멈추신 적이 없다고 말입니다. 내가 잔소리처럼 여겼던 그 수많은 말씀들이 사실은 나를 살리기 위해 주님이 정성껏 걸어두신 사랑의 비밀번호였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주님, 지금 이 시간 기도합니다. 자녀의 앞길이 막혀 애태우는 성도님의 가슴을 만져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인해 밤잠을 설치는 육신의 고통을 주님의 그 능력의 손으로 안찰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이제 늙고 쓸모없다 말할지 몰라도 하나님만큼은 이 주름진 손을 보며 아름답다 하시고 나의 존재만으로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 하시니 그 사랑 하나면 충분합니다. 주님, 오늘 밤 우리 삶에 그 굳게 닫힌 창에 그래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입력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내일 아침 눈을 뜰 때에는 주님이 열어주시는 새로운 소망의 세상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버팀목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도님, 한 주간의 삶이 아무리 버겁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향해 그래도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그 음성이 당신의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오늘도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가장 귀한 작품입니다. 그 사랑의 비밀번호를 가슴에 품고 오늘 밤 가장 평안한 안식에 드십시오. 임마누엘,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